그러니까 서로가 그냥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러는 상황인데, 운기 자체만을 본다면 국민의힘은 올 후반도 내년 초반도 안 좋습니다. 이대로 가다 보면 내년 초에 민주당에서 나름대로 어떤 카드를 하나 또 탁 터뜨릴 수가 있습니다.
음,
그렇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대비를 잘 하셔야 될 거예요.
네. 선생님!
네!
네. 일단 죄송합니다.
왜?
정치 얘기 여쭤볼 거예요. 아,
<laughs> 아이씨, 깜짝이야.
안 여쭤볼 수가 없는 상황입니다. 민주당 대표님,
아, 왜 그러십니까?
그분이 이제 구속이 될까 안 될까 이걸로 제가 막 신청을, 예, 예,
네. 제가 그때 안 된다 했지 않습니까? 우리 그때 찍지는 않았지만 안 된다 했지 않습니까?
구속되기 쉽지 않다.
네,
그랬는데, 저는 진짜 마지막까지 구속이 될 거라고 생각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예언대로 안 되셨잖아요.
네.
그리고 난 뒤에 제가 양심이 있기 때문에 이분의 운기를 또 여쭤볼 수는 없고,
네. 고맙습니다. 그 양심.
국민의힘 당의 미래를 알려주세요.
아니
<laughs> 죄송해서 막 이렇게 나오는 것 같아요.
무슨 국민의힘의 미래를,
상황이 역전되어 온 게 아닐까요?
아니, 역전되어 왔다기보다 조금 강한 표현을 하자면, 국민의힘 안에서는 우리가 유교 난리 난리도 아니야 하는 만큼 지금 어수선하죠.
그동안 막. 네. 네. 네.
그 외부적으로는 나름대로는 그 모습을 보이면 안 되니까 침착한 척하지만 사실은, 왜냐면 아마 PD도 이재명 씨가 구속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듯이 국민의힘은 자신만만할 수밖에 없었어요.
음, 네. 음,
자기네가 보는 선에서는 나는 그냥 할머니가 봤을 때는 힘들 거다, 구속은.
음.
그랬지만 인간의 마음은 나래도 요번에는 빠져나가지 쉽지 않지 않을까?
네, 그런 생각 들었었거든요.
그럴 수 있었거든요.
네.
저도. 근데 뭐 저희는 할머니가 이제 쉽지 않다 그러고, 내가 항상 몇 년 전부터 이재명 씨 점을 볼 때 신기하게 바닥으로 집 같으면 꼭 뭔가가 또 살아나고 살아남고 이게 있는 구사일생이 있는 사람이거든요.
음, 음,
근데 지금 국민의힘의 온기를 봤을 땐 많이 힘들 거예요.
어,
지금 이게 뭐 누군가 하나 가지치기해서 끝날 부분도 아니고, 응? 그러면 누가 책임을 지고 뭐 한다 이래서 끝날 부분도 아니고, 책임을 누가 질 것이며, 응?
음, 네.
또 이게 책임을 진다고 문제가 아니라 지금 이재명 씨의 구속이 안 된과 동시에 어떤 민주당에 꺼져가던 불씨가 더 확 살았다면 지금 당연히 될 것이라 하고 그 다음 플랜을 짰을 거예요, 국민의힘은. 근데 지금 안 됐기 때문에 이 플랜은 아무것도 못 써먹는 거죠. 그치?
음,
그럼 새로운 거를 해야 되는데 그러기에는 지금 준비가 덜 돼 있고, 그러니까 서로가 그냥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이러는 상황인데, 운기 자체만을 본다면 국민의힘은 올 후반도 내년 초반도 안 좋습니다.
어, 네. 보이지 않지만 내부의 분열이 엄청난 걸로 보여지실까요?
그거는 사실은요, 이렇게 이재명 씨 이런 부분이 아닐 때에도 지금 국민의힘은 제가 윤석열 정부 들어오기 전부터 또 윤석열 정부가 들어오면서 항상 내가 만약 그걸 찍어서 얘기한 게 뭉쳐야 되고 직결이 안 된다.
음, 음,
지금 막 그걸 내가 내 눈에 그랬거든요.
예, 맞아요.
겉에 보기에는 편안해 보일지 모르지만 안에서는 여기는 이 뭉쳐지지가 않죠.
음,
사실은 잘 그래서 지금 사실은 뭐 국민의힘 운기를 물어봤으니까 얘기지만 이대로 간다면 뭐 내년 총선은 힘들지 않을까요?
음, 예, 음, 어, 네. 아, 진짜 제가 궁금한 걸 또 이렇게 빠르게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 진짜 쉽지 않을 것 같고,
음,
지금 무엇인가 이제 뭐 국민의힘의 핵심 자리를 가지고 있는 분들도 그분들끼리도 사실은 제가 볼 땐 조금 탁 단합되지, 물론 정치하는 사람 어떻게 탁 단합이 되겠습니까? 많은 좀 약간 너 따로 나 따로 이러는 형국이니 문제가 심각할 수밖에 없겠죠.
음, 음, 네,
근데 이게 시간이 많지 않거든요.
음,
이대로 가다 보면 내년 초에 민주당에서 나름대로 어떤 카드를 하나 또 딱 터뜨릴 수가 있습니다.
음,
그 때문에 그거에 대한 대비를 잘 하셔야 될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 그리고 지금 이제 또 올 후반 이제 뭐, 음력으로 9월, 10월 되면 이제 그게 이제 저 이쪽을 향하겠죠.
음,
그럼 뭐 윤석열 대통령도 또 김건희 여사도 뭐 또 그런 쪽에 뭔가 연루된 것도 또 시끄럽게 자꾸 말이 나올 것 같고 좀 그래요.
음, 음, 네,
그러나 뭐 이재명 씨도 지금 구속이 안 됐다 해서 또 완전히 큰 고비를 넘어갔다 자만하시면 안 돼요.
음, 맞아요.
한 번에, 그러니까 국민의힘 쪽에서 봤을 때는 어떤 한 번의 또 기회는 한 번의 뭐는 또 제가 볼 때는 남아 있을 것 같거든요.
음, 네, 음, 음,
그때를 잘 정말 그때 못하면 힘들어요.
네. 예. 크게 이렇게 보면 나라가 사실 정치 부분이 총체적 난국 아닌가.
총체적 난국.
예. 그래서,
맞아. 그래서 일단 지금 이 상태로 간다면 국민의힘 운기는 올 뭐 이제 끝에 하반기 운기 내년 초반까지도 안 좋기 때문에, 그리고 나면 총선이잖아요.
음, 네, 네,
응? 그럼 그 운기가 안 좋았는데 갑자기 운기가 좋아지겠어요?
음,
그렇기 때문에 뭔가 정말 획기적인 구원투수가 나오든지, 아니면 뭔가 진짜 확 바꿔서 국민의 마음을 다시 사로잡든지, 아마 국민의힘에 대한 어떤 그 뭐 지지율이라 그러나요?
음, 네,
그거 점점 떨어질걸요. 이대로 가면.
지지율. 네.
그러니까 국민의힘을 지지했던 사람들도 그렇다고 뭐 민주당을 지지한다 이걸 떠나서 신뢰를 잃는 거죠.
음, 네.
무슨 말인지 알죠? 정확한 사람들은 잘하고 못하고를 보니까 그러니까 어느 쪽 한쪽에 치우치지 않는 이쪽도 이쪽도 아닌 사람들이 많이 생기는 거죠.
음, 음, 네.
국민들이. 무슨 말인지 알죠? 사실 나부터도 그렇거든요.
그쵸.
예전에는 맹목적으로 이쪽을 밀면 이쪽이 잘못하더라도 그걸 감싸고 무조건 갔단 말이죠.
음, 음,
요즘은 우리 국민들이 현명하다 보니 솔직히 나부터도 이쪽도 저쪽도 아니에요.
맞아. 음,
예전에는 조금 전에는 어느 한쪽이라도 조금 치우쳤던 거 맞아요.
음,
아무래도 그런데 지금은 이쪽도 저쪽도 진짜 아니거든요.
음,
이런 국민들이 많다 보면 안 되죠. 그러니까 국민의힘은 정말 진짜 필요한 건 신의 한 수. 정말 이게 그리고 아무리 옳은 거라도 국민들이 힘들어하고 국민들이 신뢰를 하지 않는다면 무조건 밀어붙이는 것보다 국민들의 신뢰를 얻고 조금 기다렸다가 보류했다가 국민들한테 신뢰를 얻고 우리가 진짜 잘해보려고 하는 거라는 거를 국민들이 또 느끼잖아요.
음,
느낀 다음에 그걸 하는 게 맞지 않을까. 근데 지금 약간 너무 그게 물론 좋은 옳은 것도 있고 있지만 아무리 옳은 거라 해도 그렇잖아.
음,
너무 밀어붙여 버리면 안 되거든요.
음,
그래서 조율이 잘 안 된다.
네.
제가 볼 땐 뭐 주제넘는 소리인지 모르지만 이 부분을 꼭 짚고 넘어가고 싶어요.
아, 네. 네. 어려운 말씀이실 텐데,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어려웠어요. 네.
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